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PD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함께 그 광명 역세권 투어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역세권이 쇼핑과 주거를 넘어서 이제 업무 시설들이 속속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착착 진행되어 가고 있는 광명 역세권에 발전하고 있는 현재 모습을 업무시설과 상업시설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도를 보면서 우리 역세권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광명 역세권의 지도를 지금 띄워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화면 중앙이 이제 광명 역세권이 되겠고요. 자, 우리 광명 역세권을 둘러싼 교통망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 중앙에 광역 교통망인 KTX 광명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그 동편으로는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자, 서해안 고속도로 이용은 그 광명역 그 파크자이 남단에 있는 이렇게 IC를 이용을 해서 접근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광명역 북단으로 조금 올라가면 이렇게 제2경인 고속도로가 이렇게 또 뚫려 있습니다. 자, 제2경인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인천국제공항까지 접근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북단으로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 수원 광명 고속도로, 평택 파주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금 뚫려 있죠. 그리고 이제 평택 파주 고속도로는 이제 아직 한 2023년 그때쯤 개통 예정인데, 자, 또 파주까지 이제 갈 수 있는 고속도로가 뚫리게 되는 셈이죠. 요즘 그 남북 경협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만약에 그런 남북 경협이 잘 된다고 하면 굉장히 또 우리 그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도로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 강남까지 한 20분이면 접근할 수 있는 강남 순환 고속도로가 이렇게 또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도로 교통망은 정말 뛰어나죠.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예정인 교통망이 있는데, 우리 지하철이 지금 광명역에 영등포까지 다니는 지하철이 약 1시간에 한 대꼴로 다니고 있어서 그 점이 이제 좀 불편한 부분인데, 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해소가 될 예정입니다. 자, 월곶 판교선이 들어올 예정이고 신안산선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우리 광명 역세권의 교통은 정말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 천혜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광명 역세권은 그 택지개발지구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근린 지역의 생애 주기를 생태학적으로 이제 파악하는 경우에 5단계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5단계설에 따르면 이제 이와 같이 각 단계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 처음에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천이기, 악화기 이렇게 이제 단계별로 진행이 됩니다. 자, 성장기의 그 특징을 보면은요, 기간은 한 15년에서 20년간 이제 지속이 됩니다. 자, 이 시기에는 지가 상승이 이제 활발해지죠. 그 다음에 지역 내 경쟁이 치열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간 경쟁이 치열한 시기가 성장기가 되겠고요. 자, 이 시기에는 또 이제 젊은 계층과 교육 수준 높은 계층들이 많이 이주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규모 개발인 경우에는 지가가 상승하는 시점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성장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떤 투자자나 그 다음에 어떤 사업, 장사를 하려고 하시는 사장님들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최적의 그 진입 타이밍이 이제 성장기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제 성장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간이 15년에서 한 20년 동안 이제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짧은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중에서도 성장이 이제 가속화되는 어떤 임계 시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적의 진입 타이밍은 임계 시점 바로 전에 진입하는 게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그러면 광명 역세권의 현 시점이 바로 그 성장이 가속화되는 그런 임계 시점을 바로 눈앞에 둔 아주 적절한 그 타이밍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판단을 내리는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우선 이제 그 우리 역세권에 입주하는 아파트 단지가 이제 5개 단지인데 이미 이제 4개 단지는 입주가 돼 있고요. 내년 1월부터 마지막 그 아파트인 태영 데시앙이 입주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5천, 그 아파트 단지만 약 한 5,400세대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그 역세권의 오피스텔이 약 4,000세대가 되는데 거의 이제 80에서 90% 정도는 입주가 다 완료된 상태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7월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이제 국제무역센터라던가 그리고 이제 8월 말부터 입주 예정인 자이타워, 이런 업무 시설의 입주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됨에 따라 역세권 자체 배후 수요가 두터워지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이유로 인해서 여태까지 이제 기존에 남아있던 그 악성 그 공실들이 요즘 속속 임차가 맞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중에 대박 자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기 초기 지역이 어떠한가 하는 관점에서 영상을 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광명 역세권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그 역세권의 그 개략적인 구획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광명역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북측으로 이케아라든가 롯데 아울렛, 코스트코 이런 이제 상업시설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업무시설과 상업시설도 이제 이쪽에 있는데요. 우리 여기가 이제 광명역세권 상업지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업무시설인 자, 국제무역센터라든가 자이타워가 광명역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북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 이제 안양 석수 스마트타운이 위치해 있고요. 자, 주거지역을 한번 살펴보죠. 주거지역은 우리 광명역 동편으로 이제 광명역 센트럴 자이 다 입주가 완료됐죠. 그 다음에 광명역 파크자이 같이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광명역을 크로스해서 저 최남단에 이제 그 광명역 푸르지오가 다 입주가 완료된 상태고요. 자, 그리고 그 위로 광명역 서밋플레이스 다 입주가 완료된 상태죠. 자, 그리고 올 1월, 이제 내년 1월 입주 예정인 광명역 유플래닛 데시앙, 이렇게 이제 5개의 아파트 단지가 이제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각 그 아파트 단지와 우리 상업지에 오피스텔이 다 이제 각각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실제 그 촬영한 영상으로 한번 그 역세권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케아 맞은편에 있는 효성 해링턴 타워 오피스텔입니다. 1층부터 3층까지는 근린상가로 되어 있고요. 4층부터 18층까지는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세대수는 615세대로 역세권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자, 효성과 나란히 붙어있는 메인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트리플타워 오피스텔 건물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1층부터 3층까지는 근린상가고요. 4층부터 19층까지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케아, 롯데 아울렛, 코스트코가 위치한 그 메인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어서 노출면에서 아주 뛰어난 자리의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입주된 업종은요, 부동산, 안경점, 커피숍, 음식점, 세탁소, 편의점, 도미노 피자 등이 입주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그 유명한 광장 부동산이 입주한 건물이기도 합니다. 네, 트리플타워에 있는 광명역 광장 부동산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다시 효성 앞을 지나가고 있고요. 자, 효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린상가에 다양한 업종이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입점 업종은 음식점, 편의점, 미용실, 체형관리샵, 인테리어, 한복까지 아주 다양한 업종이 지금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는 정돼지라는 돼지고기집이고요. 네, 이 건물은 지웰 에스테이트 오피스텔 건물이고요. 지상 1층, 2층은 상가로 사용하고 있고요. 3층부터 15층까지는 오피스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 2년 된 건물이고요. 이제 상가에 입점한 업종은 부대찌개, 갈비, 편의점, 부동산, 치과, 호프, 커피숍, 치킨집 등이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자, K스퀘어 오피스텔이 보이고요. K스퀘어에는 우리 새마을금고가 입점해 있고요. 그 옆으로 IDS 오피스텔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코너에 보이는 건물이 이제 GS타워 건물입니다. 자, 상업지 진입로 부분에 위치해 있고요. 태영의 어반브릭스와 아파트를 이어주는 동선에 위치해 있어서요. 준공되자마자 가장 빠른 속도로 임대가 맞춰진 건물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좋은 자리라는 이야기겠죠. 네, 그래서 임대인들이 선호하는 그 약국, 의원, PC방, 영어 유치원 이런 업종들이 입점해 있는 상태고요. IDS는 지상 1층, 2층 근린상가고요. 3층부터 14층까지 199세대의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K스퀘어는 1층부터 3층까지 근린상가, 3층부터 13층까지 188세대의 오피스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공사가 한창인 이 건물은 9월 입주 예정인 센트럴 스퀘어라는 건물이고요. 자, 상업지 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또 앞으로 임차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소하동에 이제 분양 예정인 G타워 지식산업센터 홍보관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건물은 이제 서원 빌딩과 에스프라자 건물이고요. 상가 사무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곧 입주 예정인 태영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있어서 입주민을 상대로 한 업종들이 들어가기 좋은 자리가 되겠죠. 에스프라자 건물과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골드스타 건물이 서 있습니다. 자, 이 두 건물 사이에 있는 길이 앞으로 로데오 거리로 조성될 길이고요. 자, 이 길을 중심으로 아파트 입주민과 주변 업무시설의 직장인을 상대로 하는 먹자 상권이 형성되기 가장 좋은 자리로 보입니다. 현재는 일식, 중식, 한식, 분식, 치킨 등 다양한 음식 업종과 여성 의류, 미용, 마사지샵, 커피숍 등이 입점해서 옆에 있는 태영 아파트 입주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SHN01 건물을 지나가고 있고요. 편의점, 호프, 노래방, 유흥주점, 분식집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동일센타시아입니다. 3층부터 7층까지는 오피스텔로 사용되고 있고요. 1층, 2층은 근린상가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공작기계 회관은 대부분 업무시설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서현빌딩을 지나가고 있고요. 커피숍, 함바식당, 코다리 전문점, 칼국수, 세무사 사무실, 일반 사무실이 입점해 있습니다. 네, 이 전방에 라카사 호텔이 보이네요. 우리 상업지 제1호 호텔이 되겠습니다. 우리 라카사 호텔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우리 광명 역세권에 캐리어를 끌고 다니는 여행객들을 심심치 않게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세권 1호 볼링장이 들어와 있고요. 공유 오피스라든가 레스토랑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입주가 시작된 오르세움 오피스텔 건물이고요. 오피스텔 부분은 이제 다 입주가 완료가 됐고요. 1층부터 4층인 근린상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입주가 많이 덜 된 상태입니다. 태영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영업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꼭 눈여겨서 봐야 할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광명역 서북단에 있는 우리 광명역세권 상업지를 한번 둘러봤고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남단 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길에는 우리 광명역 유플래닛 데시앙 2020년 1월 입주 예정이죠. 아파트가 있고, 자, 우리 이 부분이 또 역세권 미래의 또 hot place죠. 2020년 21년 8월에 입주 예정인 그 광명역 어반브릭스가 들어오는 자리고요. 자, 그리고 좀 더 내려가면 현재 hot place죠. 우리 광명 아브뉴 프랑이 우리 광명역 서밋플레이스 요 앞쪽으로 지금 위치해서 그 영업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광명역 푸르지오의 단지 내 상가와 양지마을을 한번 이렇게 이쪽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철골이 올라가고 있는 그 자리가 우리 광명역 어반브릭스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우리 어반브릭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그 광명역 어반브릭스 조감도예요. 우리가 지금 요 앞을 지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자, 2단계 프라임 오피스. 자, 요 부분은 이제 그 22층짜리 업무 시설이고요. 자, 그 옆에 있는 건물이 27층짜리 이제 관광 호텔입니다. 자, 그 옆에 있는 이제 그 시설이 이제 굉장히 또 매력적인 시설인데요. 여기 지하 2층부터 4층까지는 이제 LSC 라이프스타일 쇼핑센터인데요. 아마 백화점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5층, 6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목적 스튜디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K-팝 공연장이라든가 어떤 그 드라마 촬영 세트장, 이런 미디어 관련 시설로 이제 사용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판매 시설로 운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하 1층에는 그 멀티플렉스 상영 영화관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건물이 이제 섹션 오피스인데요. 자, 1층부터 3층까지는 이제 판매 시설로 쓰이고요. 4층부터 26층까지는 이제 업무 시설로 쓰이는 건물입니다. 자, 이런 시설들은 2021년 8월에 이제 입주 예정이고요. 뭐 지금도 이제 우리 광명 역세권에서 가장 그 중심 자리에 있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완성이 되면 역세권에서 가장 그 핫한 그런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곳은 현재 가장 핫한 곳이죠. 서밋플레이스 단지에 위치한 광명 아브뉴 프랑입니다. 유럽형 분위기의 고급형 상가를 진행하는 곳이죠. 현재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숍이라든가 베이커리, 각종 맛집 등이 이제 포진해 있는 상태고요. 유명 브랜드의 미용실과 상점들이 입점해 있어서 현재 주변 사람들이 매우 많이 찾고 있는 아주 핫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광명역 푸르지오 아파트고요. 대로변 쪽으로는 단지 내 상권이 이제 발달해 있습니다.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초등학교랑 가장 가까이에 있는 그 아파트 단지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대상으로 한 그 소규모 학원 상권들이 이제 발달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푸르지오 건너편에 위치한 양지마을입니다. 자, 양지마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가주택단지로 아파트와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그 주택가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광명역 동편에 있는 자이 쪽 상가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단에 있는 이제 파크자이 1차 상가부터 시작을 할게요. 여기 스트리트형 상가가 이렇게 시작을 하죠. 자, 그래서 주 출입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센트럴자이 쪽이죠. 여기는 이제 센트럴자이 이제 주 출입구를 지나서 다시 자이 스트리트, 이제 센트럴자이 상가를 자이 스트릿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이렇게 지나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8월 입주 예정인 우리 자이타워를 지나서 여기는 이제 광명역 국제무역센터 자리인데요. 지금 입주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한 바퀴 돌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업무시설 상가들을 한 바퀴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명역 동편 바로 건너편에 위치한 그 광명역 파크자이 아파트 스트리트형 상가고요. 현재 커피숍이라든가 미용실, 그다음에 뭐 김밥집, 국수집, 네일아트, 미술학원, 새마을금고, 태권도 이런 이제 그 아파트 관련 업종들이 입점해 있는 상태입니다. 파크자이 1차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좀 공실이 좀 많이 남아 있는 편인데요. 분양가가 좀 많이 비싸서 임대료가 굉장히 좀 비쌌기 때문에 못 들어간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유동 인구가 조금 부족해서 못 들어간 부분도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 많이 해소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임대료도 좀 많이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우리 파크자이 타워라든가 국제무역센터 이런 업무 시설들이 이제 입점을 하니까 유동 인구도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는 들어갈 만한 시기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파크자이 옆으로 우리 센트럴자이가 이제 들어가 있고요. 우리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는 올 초에 아파트 입주가 이제 거의 끝났고요. 상가는 아직 입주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센트럴자이 상가를 자이 스트릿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자, 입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이제 공실이 좀 남아 있는 편이고요. 위치적으로는 우리 아파트 그 기본 배후 수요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국제무역센터가 지금 오피스 빌딩인데 입주를 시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자이타워가 올 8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아파트 입주민 외에도 오피스 직장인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이제 경로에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료도 입주 초기보다는 좀 많이 저렴해진 상태고, 시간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지금은 이제 들어갈 시기가 됐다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업하실 분들은 꼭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할 자리이기도 합니다. 네, 앞에 보이는 이제 건물이 우리 그 8월 말 9월 초부터 입주 예정인 광명역 자이타워 지식산업센터 건물이 되겠습니다. 총 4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우리 앞에 보이는 이제 동이 지산 A동이고 그 옆에 있는 게 B동입니다. 층수로는 25층이고요. 1층, 2층, 3층까지는 이제 그 업무 지원 시설인 이제 상가가 들어갑니다. 자, 그 옆으로 국제무역센터가 아주 깔끔하게 단장을 하고 서 있고요. 현재 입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하 4층이고요. 지상 18층 건물의 그 업무시설 건물입니다. 1층부터 3층까지는 이제 근린생활시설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4층부터 18층까지는 이제 업무 시설입니다. 자, 각 호실은 전용 면적이 약 한 10평 내외 정도 있는데요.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 1000에 50에서 한 70, 그 정도에서 이제 임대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주차도 굉장히 이제 편리하기 때문에 업무하기에 굉장히 좋은 이제 그 업무 빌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그 입주 기간이 있기 때문에 아직 분양권 상태인 것들이 이제 대부분이고요. 매매든 임대든 다 가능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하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부터는 이제 다시 자이타워 뒤편인데요. C동, D동 건물이 되겠습니다. 3층 건물이고요. 업무 지원 시설인 이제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피스 상권이 이제 형성이 될 텐데요. 주요 배후 수요로는 우리 자이타워에 있는 이제 입주하는 이제 직장인들과 그리고 또 이제 그 C동, D동 바로 앞이 석수 스마트타운입니다. 스마트타운의 이제 직장인들이 주요 이제 배후 수요가 되겠고요. 자, 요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 5일 근무니까 월요일부터 이제 금요일까지는 요런 이제 그 배후 수요가 이제 주로 이용을 할 거고요. 주말에는 이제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안양 새빛공원이 있기 때문에 거기 이제 놀러 오는 이용객들이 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광명 역세권 상업지에서부터 자이타워까지 역세권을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자, 우리 광명 역세권의 부동산 투자나 자영업 창업, 사무실 이전 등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꼭 문의 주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